왜 갑자기 또 이렇게 늘어났대요?
이게 날씨에도 이제 약간 일부 작용하겠지. 이제 그 아침 저녁 이제 그 거시기가 옛날 그 힘들다가 이게 폭발함 안 하면 그래. 이게 축구 같은 경우는.
아, 아하,
그러니까 그때도 시기적으로 이게 뭐
예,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줄여준다고는 하지만 이게 갑자기 확 끊으면 이게 거시기 하거든.
아하,
여팔로 갖고 그냥 약간씩 줄여나가면서 끊었으면 문제가 줄어지는데, 아니 어느 날 갑자기 확 붙어서 그냥 확 끊어버리면
아,
이게 끊어간 게 잠재성 바꿔서도 이제 누가 자기가 걸렸다고 얘기 안 하지. 특히 자영업자들이 자기가 걸렸다고 하면 그 가게문 닫아야 되는데 더 큰일이야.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해 먹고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어. 이렇게 되면. 경기들도 이제 그나마 여기 지금 대전은 다음 쓰자고 좀 생활체육회하고 이제 그 국민생활체육하고 그 대전체육회하고 이제 다 합치고 뭐하고 했는데, 그나마 그냥 지방에서 지금 거의 이게 다른 거시기 같지 않아갖고 이런 운동 경기는 이런 축구 경기나 그런 것들하고 또 틀려. 또 우리 같은 경우는 이게 각 단체에서 오잖아요.
예,
축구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이제 축구는 이제 두 개 단체만 나와도 서로 시합을 이렇게 하잖아.
예,
근데 이 태권도는 두 개, 세 개 나와갖고도 이게 안 된다고.
아,
그 급수별로 거시기가 있기 때문에 뭐 한 경기하고 말 거예요. 그래서 그것도 한 경기 딱 치르면 그 다음 달에는 이제 모집 기간, 그러니까 이제 접수 기간 주고 또 뭐 그 추천 뭐 뽑고 뭐하고 그렇게 하고 또 그 다음 달에 하고 그러면 두 달에 한 번씩이라고. 그러면 일 해야 경기 뭐 큰 데 같은 경우는 여섯 개 정도밖에 안 였는데 그것도 한 두세 개 단체 잡아야 이렇게 서로 뭐 날짜 더블 안 되게라도 가지. 이건 뭐 그나마 좀 그거 가는 건데 그것까지 딱 거시게 되면 뭐 이거 여기서 안 보다가 뭐 그거 경기만 바라보고 있단데.
아이고, 맞습니다.
그렇잖니. 이거 또 샵이니 뭐니 하려고 하게 되면 샵도 샵이지만 들리지도 않는다. 우리 저거는 뭐 문 닫은 이유가 그래요. 어차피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내 돈 주고 이제 내 돈으로 이렇게 보증금을 내본 적이 한 번도 없어. 다 병원선이 외부에서 나더러 뭐 같이 하자고 하고 뭐하고 자기들이 이제 그 돈을 대고 이제 내 이름을 달고서 이제 하는 건데 이게 뭐 문제는 그렇게 하는데도 그 서대사거리 같은 경우도.